어, 헤이, 헤이, 헤이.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再大声一点。
헤이, 예, 예, 치, 치. 자, 다 같이 치. 예, 좋은데?
很好哦，不错。
좋다. 어, 아, 예, 사랑합니다.
爱你们。
저희가 저번에도 이곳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이 공연장에서
我们上次也是在这个演出场地做了表演。
이렇게 또 다시 오니까 되게 반갑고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那再次来到这里呢，感觉非常的开心，然后更加的期待了。
그래서 더 너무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所以呢，我觉得我今天玩的也更加的开心。
다시 이제 타이페이 왔었는데 저번에 왔을 땐 제가 아마 조금 긴 머리였던 것 같은데
我记得上次我来台北的时候，好像是比我现在这个头发要稍微长一点的头发。
절반을 잘라 먹고 왔고요.
我这次来呢，就几乎剪掉了一半的头发。
저는 그래서 더 좋습니다.
所以我也觉得我更喜欢，
오랜만에 오는 건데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고 좋잖아요.
因为我好久没有来嘛，那我来的时候呢，展现比较新的样貌给大家看，不是很好吗？
마음에 들어요?
你们喜欢吗？
谢谢。我爱你。 <laughs> 무슨 뜻이에요?
那是什么意思？
아, shy, shy old, shy active. 치. 너무 감사드리고요.
非常感谢大家。
제가 열심히 준비해온 짧은 문장이 있습니다.
我有非常努力、认真准备了一个简短的文章。
大家玩得开心吗？大家玩得开心吗？ 오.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大家玩得开心吗？刚刚是这个意思。
<laughs> 자, 아직 한 문장이 남았습니다.
还有一个句子哦，
아주 진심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这是我真的是很真诚的心要跟大家说的这句话。
真的非常感谢。
我爱你。谢谢。주연, Yeah. Thank you. The King is back! <laughs> 아, 아까 또 준비해준 영상도 굉장히 감동이었습니다.
刚刚大家为我们准备的影片也是让人非常的感动。
거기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문구가 있더군요.
其中有一个句子呢，让我觉得非常的满意，非常的喜欢。
우리가 이제 자주 볼 수는 없지만
虽然我们没办法常常见面，
이제 엑디즈가 빌런즈를 향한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엑디즈呢向 The Villains 的心意呢都不会有改变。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저기서 아까 그랬잖아요. 그 마음의 거리는 0km다.
就像刚刚影片里面写的一样，虽然我们距离比较遥远，可是呢，心里的距离是0公里。
저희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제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 믿으면 그런 거죠.
我们也是一样，你们也是一样，我们都彼此都相信这件事情嘛，所以相信的事情就是真的。
믿으면 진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은 또 멋있는 모습으로 다시 또 건강하게 찾아뵙겠습니다.
那因为像刚刚讲的一样，你相信的话就是会是真的，也会实现。那我们下一次呢，虽然不晓得下一次又是什么时候再会再见面，可是到时候我们会以更帅气、更健康的样子来找大家的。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아줘서 우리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像今天大家都玩得非常的开心，一起唱跳这样子，我真的觉得所有的大家真的非常谢谢你们。
우리 要健健康康的再见面哦。꼭 건강하게
一定要健康哦，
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然后要吃很多好吃的东西。
<laughs> 그래, 너도 좀 먹으란 말이야.
你也是啊，拜托你吃一吃嘛。
쓰. 응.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谢谢你们，爱你们。
그 다음에 또 왔을 때도 해줘야 돼요, 그거.
下次我们再来的时候呢，也要做那个哦。
The King is back! Yeah!
감사합니다.
谢谢。
아이, 오늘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요.
我今天没有想到今天会这么有趣。
아니, 누가 이렇게 재밌게 뛰어놀래?
谁叫你们玩的这么开心的？
<laughs> 진짜. 아니, 상상했던 것보다 더 재밌어가지고 오늘 너무 행복해요 지금.
今天真的是比我想象中还要有趣，所以我现在非常的幸福。
아, 진짜 놀 줄 아는 분들이군요.
果然你们是很会玩的人。
저희가 지난 타이페이 때 다시 돌아온다고 약속을 했었잖아요.
我们上次在台北的时候呢，不是跟你们约定说下一次一定会再来吗？
약속 지킨 거 맞죠?
我们遵守了约定，对吧？
그럼 한 번 더 약속을 하겠습니다.
那我在此再次跟你们约定一下，
저희 또 타이페이 불러주실 거죠?
你们还会再邀请我们来台北，对吗？
그럼 꼭 돌아오겠습니다.
那这样的话，我们一定会再回来的。
아, 너무 너무 재밌다.
真的好有趣哦！
<laughs> 아, 저도 준비한 게 있습니다.
我也有准备哦，
파이팅. <clears throat> 你们最棒了，我们会再回来的。 <laughs> 谢谢。 And I'm gonna teach you some Korean words. It means see you again. <clears throat> 또 보자. 또 보자. 또 보자. 谢谢。
아이고, 감사합니다.
谢谢。
오늘 즐거우셨어요?
大家今天开心吗？
어, 불꽃놀이의 밤을 하는데 그때 여러분들의 얼굴을 봤거든요.
在我们在唱《Night of Fireworks》的时候呢，我有看着你们的脸。
어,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我看着的时候，发现大家看起来都好幸福哦。
그래서 너무 저도 행복하면서 또 동시에 되게 슬프더라고요.
然后那时候呢，我真的觉得非常的幸福，可是同时又觉得非常的悲伤。
뭔가 이 행복한 순간이 영원하지 않잖아요, 사실은.
因为其实啊，像这样子幸福的瞬间，并不是永远的啊。
뭔가 나중에 우리가 막 나이 들어가지고 막 그때를 추억했을 때 되게 뭔가 아련할 것 같은 거예요.
像我们就是过了很多年之后呢，我们年纪变大之后呢，那个时候再回想现在的话，可能心里可能有一点就是心酸的部分。
그래서 아, 진짜 우리가 여기 타이페이에 자주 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因为毕竟我们并不是能常常来到台北嘛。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지금 왔는데
像现在也是大概一年来一次嘛。
이 1년에 정말 1년 만에 본 거니까 오늘 하루 정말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냥 잊혀진 하루가 아니라 평생 아, 그때 아, 이날 엑디즈 콘서트 왔었던 날 너무 행복했었지. 여러분들이 추억할 수 있게
像今天我们也是一年之后才再次来嘛，那我们就是一年来一次。那今天一天呢，希望大家可以度过一个非常难忘的日子。然后在过了很久很久之后呢，让你们在回想今天这个时刻的时候，那个时候在想说，哇，那个时候我们跟 ATEEZ 们度过了一个非常的幸福的时光，让大家留下这样美好的回忆。
그렇게 진짜 더 열심히 연주했었던 것 같아요.
所以我抱着这样子的心情，今天真的是更卖力的做了演出。
진짜 그냥 줄여서 얘기하자면 여러분들의 청춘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他今天是做了演奏。然后呢，如果我真的很简短的讲一下我的心情的话呢，我可以参与到你们的青春，我觉得非常的幸福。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청춘에 계속 하고 싶고요.
而且未来的日子，我也想继续陪伴你们的青春。
여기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请问后面的朋友们，大家看得清楚吗？
2층도 잘 보이시나요?
二楼的朋友也看得清楚吗？
진짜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진심으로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现在在座的每一位大家，我真的希望，真心的希望大家都可以幸福。
저희 엑디즈의 음악이 여러분들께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希望我们 ATEEZ 的音乐呢，可以带来大家力量。
아, 진짜 보고 싶을 거예요.
我觉得我一定会很想念你们的。
다시 올 거예요.
我们会再来的。
그때까지 여러분 꼭 건강하시고
到那之前呢，请大家一定要身体健康。
계속해서 저희는 음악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힘을 드리고 있을 테니까
而我们呢，会继续努力的做音乐，然后继续带给大家力量。
계속해서 엑디즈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希望大家真的继续的支持我们 엑디즈， 这样一定会非常谢谢大家的。
자, 이제 저도 마지막 준비한 문장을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好的，那接下来呢，我也要讲一下我准备的最后一段的一个句子。
와, 제가 작년에 잘 못해가지고
我去年呢说的很不好，
다들 내가 뭐라 하는지 알아듣지를 못하시더라고요.
然后发现大家都没有听懂我在说什么。
자, 잘 못하면 좀 도와주세요. 알겠죠?
如果我没有说好的话，请大家多多帮我一下哦，知道了吧？
자, 今天真的超好玩. 괜찮았어요?
我说的对吗？
下次
맞아, 맞아, 괜찮아.
맞아?
어, 맞아.
맞아? 下次再见. Thank you guys. Love you guys so much. Hope to see you guys soon. Bye bye.
Don't say goodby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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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러분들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哇，你们的那个 energy 真的不是盖的耶！
와, 오늘 살짝 여러분들 덕분에 원래도 행복했지만 행복이 두 배로 불어난 것 같아요.
今天呢，我本来就很幸福，可是因为托大家的福，我的幸福变成2 倍了。
왜? 왜? 아, 주인공. <laughs> 저는 원래 이제 공연을 할 때 뭔가 여기 오신 분들이 이 공연을 보고 내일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 매일 다짐을 하거든요.
我在每次来做演出的时候呢，然后每次警惕自己，然后告诉自己说，希望每一个来现场看演唱会的每一个人得到了力量之后呢，从此可以在明天之后可以得到更多的力量活下去。
잠깐만, 이게 웃긴 얘기였어?
刚刚这句话是好笑的话吗？
나 되게 감동적인 얘기했는데
我讲了一个非常感性的一段话，哎，
귀여웠어?
哦，可爱是吗？
可爱。
왜지?
为什么呢？
아무튼 저는 그래서 공연에 임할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은 제가 그 생각을 뭔가 받았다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제가 내일 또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셨어요, 오늘.
那我每次演出的时候都是抱着这样子的心态。不过呢，今天我觉得相反了，今天反而我为大家带给我的力量，让我就是从明天开始有了新的力量活下去。
<laughs> 이제 안심이 되네.
我现在才有点安心的感觉了。
나 진짜 좋은 얘기하고 있었는데.
我真的在讲很好
<laughs>
对不起。
感人的话哎，
아무튼 아, 무슨 얘기하는지 까먹었어.
我都忘了我要说什么了啦。
괜찮아, 그래, 괜찮아, 그래.
好，对的，没 关系。
여러분 그냥 제 있는 그대로 얘기하자면 오늘 공연이 저한테는 너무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好，我就直接想把我现在想要说的话直接讲出来的话，今天的演唱会呢，真的是带给我很大的力量了。
그냥 단순히 재밌었던 공연보다는 여러분들한테 큰 힘을 얻고 또 제가 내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就单纯的今天我真的得到了很大的力量，然后今天也过得非常的幸福又有趣，然后呢，就是让我明天活下去的力量，产生了明天活下去的力量。
Yeah. 今天大家的能量真的超棒，你们是我的骄傲。未来我也会一直记得今天。웃지 마, 웃지 마.
不要笑，不要笑，
<laughs> 오케이. 괜찮았어?
可以了吗？
자, 一直以来都很感谢，也很爱你们。
还不错。
아유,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렵네요.
因为我真的很想要跟大家说很多的话，所以我真的努力的准备了，可是好难哦。
我爱你们。
네, 안녕하세요.
大家好，
谢谢谢谢谢谢. 저도 이 모두가 좋아하는 것을 보러 온 공연장 같은 걸 되게 좋아해요.
我也是很喜欢，就是来到大家都很喜欢看的演出的一个演唱会，
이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이런 곳을 매우 좋아합니다.
像这种充满了正面能量的这种地方，我真的非常喜欢。
진짜 보기만 해도 에너지가 확 차요. 뭔가 삶의 의욕이 생기는 그 정도예요.
我这样只要看过去，就感受得到一些能量，然后产生了很多的能量，感觉到我突然产生了一个生活上的一个意志。
그래서 공연을 하고 돌아가면 오히려 그 다음을 위해서 뭔가 엄청 열심히 연습해야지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所以每当演出结束之后回去啊，就反而就会有产生让我产生那种啊，以后我要更加努力的为下个舞台做更多的努力跟准备。
오늘도 그렇게 굉장히 의욕을 받아가지고 다음에도 좀 더 잘하는 모습을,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今天也是让我产生了这样子的想法，所以我希望可以在下次的舞台、下次的演唱会的时候呢，可以展现出更帅气，然后更帅气、更精彩的舞台。
그래서 저도 준비한 말이 있는데요.
所以我也准备了一句话。
谢谢你们玩得这么开心，因为你们，我们也玩得很开心。下次见，拜拜。 다 잘했어요.
我说的好吗？
다 뭐라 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谢谢. 그러면은 오늘의 추억도 사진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